아까 썼는데 이번에 안 맞았어. 미안.
생존 시작.
유도하면 뭐야?
가자, 바로.
브레인님 안녕하세요.
가인님 맘 상하게 시겠땅. 아, 이런 걸로 맘 상할 친구가 아니에요.
저 멘탈 세요. 내가 하도 갈궈서.
가인님 짱 착하신 듯. 야, 씨발, 그렇게 말하면은, 야, 내가 쓰레기 아니냐?
야, 옆에 있다! 방패 들고 오고 있었는데?
종두에 돌려깎긴 뭐야.
뒤에 있다. 방패 들고. 우리 팀이야?
그런가 본데? 저는 그냥 나쁜 남자고요. 쟤는 그냥 바보고요.
<laughs>
또 어디서 주워왔냐, 저런 거? 아, 예, 에이케이 데빌이구나. 아, 티아지 데빌이구나, 예. 나쁜 남자 다 죽었냐고?
와, 여기 템 많다.
아니, 뭐, 나쁜 남자, 뭐 어때서?
하나 준다, 어디서.
밑에 사운드 나는 거 기분 탓이냐, 이거?
몰라?
돌려! 아,
다 먹었어. 어, 랭 뭐야?
누구야?
싫어?
일단 정체를 밝혀. 너야? <laughs> 뭔가 이, 이 준비돼 있는 듯한 이, 이 뭐지, 이거, 이게 원래 계단이었던 것 같은 느낌이랄까? 방금? 어이, 자연스러웠어, 친구. 방금 칭찬해.
걘 쫑났어? 밥 먹어, 은지야. 나 방금 호랑이 기운 먹었어. 화장실 캐릭터랑 하나 캐릭터 뭐야? 아, 저거구나. 빨간 색깔.
방금 귀엽다. 아, 왜 이렇게 개가 많아, 여기에. 쟨 뭐야? 종류의 개는. 아, 씨발, 우리도 한번 뭉쳐다녀? 저, 아까 그 씨발.
우리도, 우리도 아까 그 네 명처럼?
아, 이거, 야, 기다려봐. 야, 모여, 모여. 야, 공화로로 모여봐. 야, 총 들어봐, 총. 총 하나씩 들어. 자. 야, 이거 총 있어야 돼. 총 들고 있어. 쏴야 돼. 기다려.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어. 듣고 있지, 총 들어. 공화로에 있어. 여기 사운드 내지 말고 있어.
여기 줄게요.
여기, 여기 샷건 먹어요.
기다려, 기다려. 여기 공화를 무조건 한 명 오거든? 내가 유혹할 테니까 여기 씨발, 야, 깜짝 놀래켜주자.
알았어.
야, 씨발. 까.
내가 여기 위, 위에, 위에 혹시 모르니까 보면 안 될까?
아, 거기 보고 있다가 내가 여기 온다 그러면 일로 와.
알았어.
진짜 깜짝 파티 한번 가자. 씨발, 이거 안 되겠다, 진짜 이거.
누구 점프 뛰었어?
야, 사운드가 슬슬 스물스물 나기 시작했어. 근처에.
음. 저기 봐봐, 두 명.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아, 여기, 여기 좋아. 여기 사운드 나고 있어. 근데 지네끼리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싸우고 일로 올 확률 몇 퍼센트나 되지? 기다려. Wait, 친구들.
따라가는데? <laughs>
종도에 걔 뒤졌는데?
아, 걔 죽었다.
야, 따라와봐, 따라와봐, 따라와봐.
어. 일로 오다가 죽은 거 아니야?
따라와봐, 따라와봐. 야, 야, 뒤에 네 명 고태파가 와! 이 새끼 깜짝 놀래켜주자! 이 친구, 이 친구 마음에 들었어. 이 친구 마음에 들었어. 이 친구 마음에 들었어. 이 친구 뭔가, 이 친구 뭔가 마음에 든다. 이 친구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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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왔어?
왔어, 왔어. 우리 다 가자.
다 왔어? 좋아, 좋아, 좋아.
야, 너 뒤는 누구야?
얘는 뭐야? 아, 얘 우리 팀이 아니구나!
어, 얘 너 따라갔어, 얘가.
헤헤헤! 아니, 이거 헷갈리냐, 존나?
어, 어떻게 한 명이 너 따라갔어, 얘가.
여기 죽어있는데? 얘네 다 죽었는데? 킷 달래, 쟤. 자, 자, 일로 와. 쟤 킷 줘라.
줬어. 어, 얘 어떡해.
아, 재정비하고 가자. 일로 와봐. 너네 어딨어? 아, 씨발, 얘, 얘네 어딨어?
옥상, 옥상, 옥상에서 키 쳤어.
기다리라 그래. 야, 멍멍이!
어딨어, 너?
아, 씨발, 어디 갔어, 또?
너 어딨어? <laughs> 밑에 내려왔어.
아, 좀 기다려, 거기. 아, 진짜!
얘 시체 맞고 있어. 시체 맞고 있어.
내가 다 먹었어, 친구들아, 이미. 자, 나눠 먹어, 나눠 먹어. 자, 나눠 먹어. 나눠 먹어야 착한 어린이.
내가 총알 줬어. <laughs>
아, 누구 놀래키고 싶은데, 아, 이거 안 되나? 일로 와봐.
방배 들고 간다.
아, 이거 누구, 하, 자, 우리 네 명에 다섯 명 살았네. 야, 쟤네 다섯 명 팀이면, 씨발, 클전이냐?
<laughs>
<laughs> 아, 이거, 이거 뭐냐?
괜찮아?
야, 이거 발소리만, 아니, 그냥 발소리 막 뛰어가도 막 들어서 짜증나겠다. 무섭겠다, 이거.
뛸까, 그럼?
뛰어다녀 볼래?
그래?
무섭, 야, 여기 있다. 어디지?
옥상, 옥상.
어, 아파, 아파트 쪽 같은데?
뛰어다녀? 어, 아파트 쪽이랑 여기 옥상, 아닌데?
빨리와, 빨리, 빨리와. 쟤네 아파트 쪽 둘이 싸우는 것 같다.
공항인가? 뛰어? 그냥?
그냥 뛰어, 그냥 뛰어. 필요 없어.
그냥 뛰래요, 여러분.
<clears throat> 캐릭터 맞추면 무조건.
어, 아파트다. 씨발, 야, 야, 그냥 가, 그냥 가, 씨발! 뭘 먹어, 이걸? 뭘 먹어, 이걸?
뭘 먹어?
가자, 대군들! 돌격하라! 무빙? 오, 씨발. 무빙? 돌격하라! 사다리 타거라! 사다리 타거라! 여기 뒤에 숨어있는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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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한다, 낙하한다!
내 걸렸어, 내 걸렸어.
저기 낙하하려고 그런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안에 숨어있다, 여기, 구석에. 응, 암살? 어, 뭐야! 야, 돌려깎기 살려라! 돌려깎기 살려라!
야, 나 왜 암호가 없냐?
일어나라, 일어나라.
이거 먹어도 돼, 시체?
음, 먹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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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방패 들어. 다 방패 찾아와. 라스트 한 명이야. 야, 이거 방패 찾아와.
방패 없는데?
찾아와, 찾아와.
알았어.
빨리 저 짱깨 가서 찾아와.
알았어. 라스트 한 명이네.
방패 찾아와, 방패 찾아와. 방패 있는 애는 대기.
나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방, 나도 없어. <laughs> 같이 가. 야, 방패 있으면 대기, 여기.
<laughs>
방패 찾아와. 야, 죽지만 말고 보이면 브리핑해.
알았어.
오케이, 방패.
야, 영감이 아까 방패 없었잖아.
음.
야, 저 드론 깼어.
아, 괜찮아. 드론 먹으라 그래. 드론 먹으라 그래.
저 옥상 쟤 아니야?
쟤 우리 편이야.
아, 우리 팀이구나.
방패. 아, 방패가 없다고? 안 돼, 안 돼. 이거 방패 해야 돼. 이거 방패 해야 돼. 어.
방패, 어, 뭐야, 죽었는데?
누가 죽어?
돌려깎기 죽었어, 빈상!
어, 저 씨발 머리 새끼가? 야, 방패 찾아. 이거 세 명이면 돼.
방패 찾아? 그냥 죽이면 안 돼?
방어만 깎아놔, 방어만. 아, 근데 <laughs> 방패가 없다. 에이, 씨발. 잡아, 그냥.
내가 스나 한 대 때렸어요, 종근!
아니, 방패가 없어. 아이씨. 어디야, 얘. 말만, 말해.
여기, 드론에 있어. 내가 죽였어. 너가 복수해.
아니, 방패가 없냐?
응. 어, 이제 뭐해?
뭐야. 너 목 달래?
내가?
아님 트랩킬 할래?
내가, 내가 정하는 거야?
음.
뭐 할까요? 우리 둘 다 같이 죽일라 하지?
아니, 같이 안 죽어. 내 거는 터지면 네가 피 안 달아.
달잖아, 아까 달았잖아.
아니, 그건 네 거잖아. 원래 자기 거만 달아.
아, 맞네.
멍청하세요?
아, 맞네.
야, 근데 얘네 삭발 실화야? 와, 얘네 삭발 실화야? 아니, 뭐해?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자기네들, 자기네들 팀, 템을 먹고 싶어 하는 거야. 먹지 마.